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주 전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로부터 로켓 오천 발의 공격을 받은 뒤 사십만 명의 병력을 집결시켜 가자지구를 포위했습니다. 이스라엘 지상군은 하마스의 지상 공격 태세를 갖추고 있다고 이스라엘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번 군사작전 전략은 명확하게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무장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입니다. 갈란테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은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이제 멀리서 가자지구를 볼 수 있으며 곧 내부에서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며칠 전 갑자기 러시아에 완전히 분노하여 이스라엘 정부 관계자가 러시아 티비를 통해 공개적으로 러시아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러시아 투데이 프로그램에서 이스라엘 총리 보좌관은 진행자에게 러시아는 이스라엘의 적들을 지원한 대가를 치를 것이며 하마스를 격파한 후에 우크라이나의 승리를 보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위터 엑스 플랫폼의 공식 관측 스튜디오는 러시아가 하마스에 이스라엘의 기습 공격을 감행하도록 훈련시키고 지시했다는 증거를 이스라엘이 입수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일부 네티즌은 러시아의 배후가 중공이라는 댓글을 달면서 이번에 중공도 같이 멸망시킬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전까지 많은 폭로와 분석에서 하마스의 숨은 배후가 중공이란 사실이 지적됐습니다. 더욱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발발한 이후 중공 언론은 압도적으로 하마스를 지지했으며 심지어 가짜뉴스를 이용해 이스라엘의 평판을 떨어뜨리기까지 했습니다. 많은 중국 네티즌은 중공 언론의 선전을 듣고 이스라엘을 나치와 악마라고 비난하고 하마스의 만행을 칭찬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만약 이스라엘이 실제 러시아를 공격한다면 다음 목표는 아마 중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부패와 향락에만 관심 있는 중공 간부들은 겁을 먹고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